조심해요.
제가 원래 머리를 어, 정말 진짜 잘 안 자르거든요. <laughs> 진짜 제가 너무 힘들게 자라게 만들었던 머리카락이라서 어...
그냥 긴 이렇게 장발이 좋으세요?
오늘 상담받은 걸 얘기해줘. 누나한테 어울리는 걸 누나가 얘기해야지.
음. 다 자르지 말겠다. 일단 진정 좀 하고. 이렇게 긴 머리 고수하시는 분들이 그 있어요. 그 이렇게 어 보내기 이게 싫 힘든 그런 게 있는데.
사연이 있지 머리에. 예. 어, 맞아 맞아.
딱 선생님이 봤을 때 지금 제가 조금 상한 부분이 있잖아요.
음, 음, 그쵸, 그쵸, 네,
봤을 때 딱 어디까지예요?
저는 솔직히 레이어드해서 여기 얼굴이 아까
솔직히 제가
네, 제가 네, 네,
거기서 얘기하시더라고요. 요 정도?
나는 개인적으로 누나가 머리를 좀 자르면 좋겠는 게 그냥 좀, 좀 건강하게 좀 잘라서 좀 건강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에.
근데 울어서 좀 놀랬다. 그 정도로 <laughs> 머리를 사랑하는.
그냥 기른, 기른 머리가
막 훨씬, 훨씬 단정해 보이잖아. 아, 막 숨통이 트인다 나는.
이렇게만 되면 진짜 예쁘겠다. 얼굴 완전 작겠다. 여기 얼굴 소멸이야. 그죠? 머리통이 작으니까
아, 다 자르고 나서의 제 모습은 한마디로 이뻤어요. 이쁘고 가볍고
가르마 바꾸고 이렇게만 해도 완전 열 살 어려졌다.
야, 야, 지금 이거 이거 이, 이 얼굴을 찍어야 돼.
이십 대
이 얼굴. 살 조금만 더 빼면은 그냥 여자 아이돌도 씹어 먹겠다.
아이돌 데뷔해야겠네. 일단 가르마가 너무 잘 어울린다.
어.
그지? 가르마 너무 예뻐.
솔직히 필립한테 미안했어요. 아, 이렇게까지 필립이가 노력을 해주고 이렇게 해주는데 제 몸은 받아주질 못하는 몸이잖아요. 뭔가 우와 너무 이쁘다 하는 사람이 있고 어 뭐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 후잖아요. 약간.
어, 야, 진짜 달라 보인다. 찍고 있어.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음, 이뻐요?
봐봐, 봐봐. 어, 예쁘다.
야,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입술도 빨갛게 안 바르고 그냥 훨씬 예쁘잖아, 입술색도.
다 오늘 어쨌든 그 수지 누나한테 좀 좋은 경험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, 개인적으로.
수지 누나 스타일을 좀 많은 분들이 바꿔줬으면 좋겠다고 헤어스타일 바꿔, 그래서 저도 생각하고 있었던 거라서 자기한테 어울리는 것도 남들이 봤을 때 뭐 이렇게 괜찮은 그런 좀 고급지고 그런 세련되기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좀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 보는 거예요.
음. 음. 네네.
<laughs> 근데 약간 당황, 당황한 것 같아.
아니야, 너무 좋은, 너무 좋은 시간이에요. 너무 좋은 시간이고, 오늘 필립이 덕분에 제가 지금 너무 이뻐지고 있고, 제가 지금 제 자신을 어떻게 가꿔야 되는지 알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나 고마워. 고맙고, 너무나도 고마운데, 제발 마지막이길.
왜요? 재미없어요?
자,
<laughs>
난 너무, 어.
제일 중요한 코스가 남아 있습니다.
그 자, 제일 중요한 코스가 혹시 마지막이야? 아니면은 마지막이야?
어, 마지막이야.
<laughs>
넘어갑시다. 다음, 네. 다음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 네, 다음으로 가요.
언니, 오늘 웨딩이에요? 아, 그래서 언니 이렇게 꾸민 거구나.
아니, 결혼을 해요 또?
나 들러리스라고 이렇게 꾸민 거야? 아, 이래서 나 메이크업 시킨 거구나. 어, 여기 웨딩 샵, 웨딩 여기 샵 오는 거예요, 언니? 몰라요? 아, 저기예요? 아니에요. 몰라요? 그더니 올라가세요. <laughs> 여기가 여기였어요. 음, 여기 맞네요. <laughs> 그러면 리마인드 웨딩 하시는 거예요? 그러면 저는 오늘 들러리 쓰는 건가요? 지금 나보고 이 옷을 입으라고 나 데리고 온 거야?
자,
아니지?
아니 여기 아직 여기 찍어주지 말았어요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.
자, 흥분하지 말고 우리 엄청난 스타일리스트 분이야.
자, 배우 스타일리스트 분이에요. 아이돌도 하고.
아, 이리 오세요.
<laughs>
배우 스타일리스트.
아니 너무 찍을지 모르고 그냥.
아, 뭐.
자, 여기가 어떤 장소인지만 좀.
응.
네, 여, 여기는 벨에포크라는 드레스샵이고요.
어,
웨딩드레스도 있지만 이렇게 배우분들 뭐 시상식이라든지 매거진이라든지 화보 촬영이라든지 예요.
배우 시상식.
굉장히 유명한
어, 어떤 배우가 오시죠? 어떤 배우가 최근에?
장다아 씨 입었던 것도 있고 임지연 씨 입었던 것도 있고 아까 너무 많아요.
아, 장원영 언니. 음, 옥시 부인 우리 봤잖아.
어,
어.
아, 내가 왜, 왜 이런지 알 것 같아.
뭐가 왜 이런?
언니랑 필립이가 준비하는 클래스가 달라. 임지연 씨가 왔던 여기를 <laughs> 내가 왜 와?
왜요? 그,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? 그렇게 되려고 우리가 시작한 거잖아.
어, 너 지금 나한테 부담을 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. 내가 이제 얼마나 지금.
오늘의 어떤 이런 기운을 받고 본인의 꿈이 저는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레드카펫을 밟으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드레스를 오늘 한번 딱 보면서 꿈을 키워가는 그런 어, 소중한 좀 추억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온 거예요.
음. 그럼요. 음. 음, 음, 음.
<laughs> 오늘 우리가 일 차로 퍼스널 컬러를 했거든요.
어, 좋아요. 음.
근데 약간 파스텔 쪽이나 분홍 보라?
어.
근데 옷이 워낙 예쁘니까 아무거나 다 예쁠 것 같아. 이런,
파랑도 어울린다 그랬어.
근데 미안한데 이미 내 눈에 들어온 옷이 몇 가지가 있긴 해.
어, 뭐야? 나 궁금해.
벌써 한번
<laughs>
궁금해.
아, 나 한번 보시면서
에, 에.
어, 어, 어.
어떤 드레스인지 얘기 안 했잖아요. 어, 그거 맞추시나 한번 봐야겠다.
네네네네네네네.
안목이 있나?
어, 한번 봐야겠어요.
어, 미나의 안목이 있나? 좋다,
어,
음.
좋다.
왠지.
그거야?
그러니까 한번.
이게 제일 이뻐?
아, 어, 청순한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.
오, 아 진짜 노랑으로? 노랑 아까 안 어울린다며.
이거 입고 내가 레드카펫을 걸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.
어.
너무 뒷모, 뒷모습 찍는 거 아니야? 뒷모습?
지금 드레스 세 개를 골랐는데 선생님 이게
네.
어울리나요?
혹시 해주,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?
시상식이나 씨에프나 어, 이런 거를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너무 보이는데.
네.
아 진짜?
어, 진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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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일까?
약간 제가 꼭 뭐 그 드레스를 골라야지 된다는 아니었지만 임지연 씨.
어, 궁금하다. 음.
어, 어, 진짜?
야?
진짜로. 제가 그
어.
와?
자료, 자료 보내드릴게요.
와? 진짜로?
근데 저
어.
근데 운전이 이 옷에 너무 눈이 가더라고요.
근데 이 드레스를 보는 순간에 그리고 아마 이게 장다아 씨가 입었던 거
어.
에?
같거든요.
장원영 친언니.
지금 현재 눈썹이나 헤어스타일 이런 컬러 톤을 봤을 때는 사실 좀 쨍한 게 더.
머리 색깔 때문에. 그럼 여기 레드도 있고.
음.
아니, 그 선생님이 추천해준 걸로 대보자.
이것도 이쁘죠?
또 이것도 이뻐요.
어, 나 지금 이제 요거나 요런 좀 컬러 톤이 확 쨍한 것도 괜찮을 것 같다.
이것도 이것도 이뻐요.
그래, 그러면
오, 이쁘다. 근데 여름 약간 시원한.
이렇게 한번 대봐요, 우리.
와, 이거, 이거 외국, 외국인들이 입을 것 같아.
그럼 요렇게 한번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저희 거울이 있으니까
어. 음.
응.
한번 이렇게 대보시고 하는 거 한번 좋을 것 같아요.
맞는 건 있을까요? 맞는 거는 사이즈가?
아, 없죠. 그게 아마 안 될 거예요. 이 폭이 너무 좁게 나와가지고 제가 만든 거라 이런 게.
아.
그래서
쌤, 혹시
얘는 큰 거 같아.
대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런 드레스 입으려면은 몸무게를 얼마까지 빼야 되나요? 빼야 돼.
사실 드레스도 뭐 정말 크게 제작을 해가지고 뭐 좀 사이즈 큰 분들이 입을 수도 있겠지만
오, 육십육이지 뭐.
네.
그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. 정말
음, 그쵸.
음.
예쁜 드레스에 내 몸도 또 예쁘게 또 잘 관리가 돼가지고 저는 그렇게
음.
음.
하고 싶은 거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한 칠십칠까지만 돼도 네.
음. 칠십칠, 칠십칠 킬로그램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아, 여섯
그 여성복 사이즈. 맞아. 여성복
칠 사이즈 말이야.
살.
사이즈는 오, 육, 육, 칠, 칠 뭐 이렇게.
정신 안 차려?
한번 가져가서 대볼까요?
그럴까요?
음.
이제 선생님들한테 제가 도와달라고
이거 노란 거 먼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말씀드리고 그렇게 할게요.
지금 이제 대망의 <laughs> 드레스를, 드레스 지금 입었는지 못 입었는지 입었는지 모르겠는데. 음, 음.
요즘 예능 프로 보면 이렇게 막 드레스 입으면 우리가 막 사진 찍어주고 리액션하고 그런 거 해야 되잖아.
음. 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그래서 기대된다.
자, 자, 수지 누나 드레스를 어, 오늘, 오늘 한번 기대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궁금하다. 자, 열어도 됩니다.
키세요.
열어주세요.
자, 열어주세요. 자, 어, 열린다.
오, 오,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
어. 자, 어, 열린다.
오, 오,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
어.
오, 청순한 거 어울리네.
뭐야. 드레스 입은 소감이 어떠세요?
드레스.
어, 정, 정말 좋아요.
거울 보지. 거울 보이잖아.
<laughs> 아니, 얼굴이 살아. 어, 진짜 얼굴이 살아.
그, 그게 다, 제가 좀,
어때? 어때 내 쇄골? 어때 어때? 이뻐? 이뻐 이뻐 이뻐?
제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 다, 다른 드레스로 좀
어?
<laughs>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
바꿔주실 수 있을까요? 예. 미래의 수지를 봤어요. 저 드레스를 언제 입을까를 상상하면서 봤기 때문에.
언니 문 열어봐요.
<laughs> 난 못 열어요. 여보가 들어.
언니 문 열어봐요.
열어볼게요.
네.
필립아 어때?
오, 어머.
어.
이거 약간 웨딩드레스 느낌도 난다.
어, 어,
뭔지 알겠지?
아, 너무 예쁜데요?
어, 어.
느낌 났다. 보이죠?
해봐.
드레스가 이쁘네. 이거, 이거 약간 꽃 같다, 꽃.
그쵸?
어, 꽃 같아.
모티브. 진짜 우리 조금만 더 이따가 한번 제대로 입으러 와야겠다.
진짜.
그 나중에 입으러 와줘.
아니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어, 이뻐요.
그냥 본인 옷 입고 있을 때보다.
어.
내가 가운데서 찍어줄게. 와, 어, 아, 얼굴이 확 사네.
어! 야, 이거다, 이거다.
이거다!
이거다.
임지연 입었다.
야, 이거다.
와, 어, 아, 얼굴이 확 사네.
어! 야, 이거다, 이거다.
이거다!
이거다.
임지연 입었다.
야, 이거다.
아, 근데 이게 얼굴이 진짜 확 사네.
아니, 이게 딱 열리자마자 이게, 이게 수지 옷이라는 게 보이네.
이거다. 이거다, 이거.
그러니까 사실 내가 계속 그랬잖아. 약간 컬러감이 더 있는 게 낫다.
그러니까.
음.
그러니까 청순청순한 것도 예쁜데
어, 어.
그래야 여기가 더 밝아 보여.
야.
임지연 선배님이 입었던 옷이야. <laughs>
아, 그렇게 웃지 말라니까요.
예쁜 척! 난, 난 지금 공주야.
어, 어, 핀까지, 귀걸이까지?
와.
뭐야, 제대로 했네.
아, 근데 이것도 잘 어울린다.
어, 어, 핀까지, 귀걸이까지?
와.
뭐야, 제대로 했네.
아, 근데 이것도 잘 어울린다. 저 머리 낀 거 뭐예요, 이거?
머리에 또 하나 뽑아봤어요.
어휴,
우리
어, 너무 예쁜데? 어, 너무 예쁜데?
와, 이거. 야.
와, 핀하고 그거까지 하니까 너무 예쁘다.
아니, 어, 이, 이 옷도 잘 어울리는데?
입고 있는 거 같죠, 우리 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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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지금 약간 착시예요, 지금. 어떻게 좀 살을 좀 빼고 싶은 마음이 좀 드시나요?
필립아, 그냥 지금 하나 사.
응. <laughs> 아니, 뭐, 사주면은 뺄 거야?
지금 하나 사봐 일단. <laughs>
얼마예요, 이게? <laughs>
이쁘죠? 잘 어울리죠?
난 나중에 수지 누나가 이런 옷 입으면서 사람들 앞에 서는 정말 그런 날이 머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.
볼래요?
우리 그 미래에 나중에 우리 누나가 이제 연기하고 그러면 이제 이런 드레스 입으면서 사람들 앞에서 진지하게 소감 한마디 하면서 그럴 날이 올 거야. 오늘 미래의 수지에게 어, 한 얼마나 걸릴 것 같아? 몇 개월 걸릴 것 같아? 일 년 아니면 몇 개월?
일 년은 잡아야 되지 않겠니?
아, 자, 그러면
너 설마 나한테 또 몇 개월의 부담을 또 주는 거야?
자, 자 그러면 일 년 후에 수지에게 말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합시다. 어때요?
수지야, 빨리 성공하자. 그래서 저 높은 필립의 콧대를 납작하게 만들자. 그래서 우리 꼭 성공해가지고 일 년이 아닌 몇 개월 뒤에 성공하자. <laughs>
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, 오늘 옷 중에?
그래.
다 마음에 들어요, 언니.
음.
하나만 못 고르겠어요.
음, 정답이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맞아요, 정답이에요.
오늘 머리도 마음에 들고 오늘 메이크업도 마음에 들고 옷도 마음에 들고 너무 고마워요.
오!
어?
삥삥.
어?
아, 이거 그 핀이구나. 꽂는 거.
오늘 좀 정신이 없긴 했는데 배우를 향해서 가는 수지 누나에게 동기부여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
준비를 했어요.
나중에 이 영상을 봤을 때 이게 참 소중한 경험이었구나를 알게 되는 날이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가장 어려운 미션이에요. 꿈을 이룬다라는 게. 어쨌든 누나의 꿈을 위해서 미나 씨하고 저희가 또 앞으로도 열심히 서포트를 할 테니까 아, 우리 누나가 즐겨줬으면 좋겠네요.
근데 아까 내가 언뜻 들었을 때 뭐 피부 관리를 안 해서 화장이 걱정, 피부 워낙 좋아가지고 걱정을 안 했는데 그런 걱정을 하면서 왜 선크림을 안 바르지? 왜 안 바르는 거? 피부에 대해서 최근이잖아.
아, 선크림 바르고 다녔어요. 아, 그러니까 최근에, 아, 그러니까 미리미리 얘기해달라니까요?
최근.
컨셉 같은 거 미리미리 얘기해달라니까?
자, 마무리합시다. 네, 오늘 고생했어요.
미리 하면 재미없어요.
<laughs> 고생했어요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Get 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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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ction!
아, 야, 오, 이런 느낌인 건가요?
야. 야.
오랜만에 보는 드레스 어떠세요?
어우,
역시.
너무 아름다워요. <laughs> 아, 이쁘다. 이거 뭐야?
나 잘 골라.